안녕하세요. 엠트레이서 교육용 동영상 강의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엠트레이서의 속도 분석에서의 화면의 각각의 측정값과 그리고 그 이론적 배경을 설명함으로써 레슨 프로 여러분들께서 아마추어한테 어떻게 레슨을 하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화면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먼저 알아둬야 할 여러 가지 좀 물리적 법칙이 있습니다. 저희가 초중고등학교 때 많은 물리 시간에 좀 배웠던 굉장히 기본적인 법칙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그냥 설명을 하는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골프의 힘에 대한 그 변화를 좀 보기 위해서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저희가 물리적 법칙을 좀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힘과 가속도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힘은 예를 들면 중력에다가 가속도를 곱한 값이다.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은 부분 들으셨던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구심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구심력이라는 건 뭐냐면 저희가 흔히 이제 원심력으로 알고 있는데 원심력은 아니고 구 형태의 회전을 가지는 운동이 있을 때 그게 중심을 기준으로 실제로 이 회전하는 힘을 저희가 구심력이라고 표현을 하죠. 원심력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는 없는 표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심력이라고 표현하는데 역시 구심력 역시 힘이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질량 곱하기 가속도인데 이 가속도의 값이 실제로 반지름과 그 반지름에 해당하는 속도하고 반비례 혹은 정비례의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좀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격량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충격량이라는 건 뭐냐면 힘과 시간 사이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힘이 어느 정도의 시간을 받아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충격량이 좀 더 늘어난다는, 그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좀 간단하게 좀 표현을 해놨는데요. 힘은 질량과 가속도에 비례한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저희가 그 클럽의 다운스윙 운동을 봤을 때 클럽의 헤드의 무게는 동일하죠. 그렇다고 그러면 힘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뭐다? 속도를 좀 더 늘려야 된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구심력, 그러니까 질량이 클수록 높아지며 속도가 빠를수록 커지며 반지름이 클수록 작아진다. 무슨 얘기냐면 구심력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저희가 클럽은 질량이 똑같죠. 그랬을 때 클럽의 길이가 짧으면 당연히 회전이 빨라질 것이고 회전이 빨라지면 속도가 증가를 하겠죠. 그렇게 되면 회전이 빠르면 그만큼 힘이 더 많이 증가를 하고, 그리고 반지름이 클수록 작아진다는 얘기는 반지름이 크면 그만큼 회전의 힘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힘이 좀 더 떨어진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격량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간이 클수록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걸 정리를 간단하게 좀 하자면 저희가 골프에서의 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훈련은 실제로 최대한의 힘을 공에 전달을 하고요. 그 전달된 힘이 최대한 길게 공에 유지를 시켜줘야지만 저희가 가장 좋은 비거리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앞서 부분과 마찬가지로 이 속도 분석, 엠트레이서의 속도 분석 화면에서의 각각의 표기 용어를 조금씩 살펴보고요. 그 이론적인 배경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엠트레이서의 속도 분석 화면을 보시게 되면 왼쪽 이쪽에 이제 헤드 속도가 표기가 됩니다. 헤드 속도는 미터 per sec, 그러니까 초당 몇 미터 가는지의 속도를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 측정값은 가장 다운스윙 내에서 혹은 백스윙 내에서 가장 빠른 속도의 구간의 지점을 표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natural uncock이라고 하는 퍼센테이지 표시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뭐 정리를 하자면 그립의 감속이 이루어지는 시간을 수치화한 데이터. 이건 잠시 후에 제가 좀 더 이론적인 설명을 드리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저희가 추정 비거리가 이제 표기가 되는데요. 엠트레이서를 사용을 하실 때 처음에 사용자 등록을 하실 때 보면 각각의 클럽의 길이라든지 로프트의 각도 혹은 샤프트의 뭐 브랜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지금 다 집어넣게 돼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한 추정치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가상의 값이기 때문에 뭐 정확하다고 좀 볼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는 상당히 좀 믿을 만한 수치라고 저희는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 아랫부분에 이 속도 화면에 대한 결과값 메시지가 임팩트처럼 나오게 되는데요. 이 결과값 메시지 보시면 왼쪽은 헤드 속도로 표기합니다. 헤드 속도. 그리고 오른쪽은 그립의 속도로 표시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 헤드 속도와 그립의 속도의 상관관계를 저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 성룡하고 이소룡의 싸움은 누가 이길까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성룡보다는 이소룡이 이겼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소룡의 무기가 훨씬 파괴력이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laughs> 쌍절곤이 있습니다. 여기 쌍절곤입니다. 그림 잘 그렸죠? 쌍절곤을 저희가 들고서 가격을 할 때 어떤 포인트까지 가격을 하는데 끝까지 손을 내리는 게 힘이 강할까요? 아니면 어느 정도 중간에서 딱 멈춰서 딱 그 포인트를 치는 게 힘이 더 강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을 하실 부분은 당연히 어느 정도에서 힘을 줄여줘야지 힘이 더 세진다. 골프에서는 이 이론하고 똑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쌍절곤 이론하고 동일한데 저희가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하는 과정 내에서 정확히 공에 임팩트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실제로 봉의 회전처럼 끝까지 공을 향해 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느 정도 공을 향해 있을 때 어느 정도 속도를 약간 멈추듯이 줄여줘야지만 이 공에 최대한의 힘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립이 어느 정도 계속적으로 그립의 속도가 증가를 하다가 어느 정도 감속을 해야지만 실제로 다운스윙이 임팩트까지 왔을 때 가장 큰 힘을 낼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을 정리한 이론이 말 그대로 이중진자 이론인데요. 실제로 저희가 백스윙을 하고요, 다운스윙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다운스윙 임팩트 순간까지 어디까지가 충전이고 어디까지가 파워를 낼 수 있는 구간이냐를 저희가 나눠보는 필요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백스윙 충전을 합니다. 저희가 힘을 충전해서 임팩트를 줘야 되겠죠. 기존의 다른 분들은 다운스윙 하면서 그 충전이 풀려서 파워를 발휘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실제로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일정 부분까지는 지속적으로 충전이라는 거죠. 충전이면서 실제로 힘을 증가시키는 구간은 어디다? 그립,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클럽에서의 그립의 속도, 그러니까 손의 속도가 떨어지는 순간부터가 실질적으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엠트레이서에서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그립의 속도입니다. 이 파란색 면이 그립의 속도고요. 이 파란색 실선이 헤드의 속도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프가 같이 속도가 살살 증가를 하다가 그립의 속도가 떨어지면서 헤드의 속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실제로 그립이 계속적으로 속도를 증가를 시켜봤자 헤드가 속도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같이 물론 증가는 하지만 그립의 속도를 감속시켰을 때 헤드의 속도를 훨씬 더 많이 증가를 시킬 수 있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표현하는 natural uncork point는 그립의 속도가 가장 높았던 부분, 그리고 그립, 그러니까 임팩트 순간에 그립의 속도의 차이를 저희가 퍼센트로 나타내는 수치를 저희가 이제 natural uncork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실제로 힘이 변화하는 과정은 단순히 클럽의 속도뿐만이 아니라 클럽의 이제 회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원인이 있겠죠. 이제 이 중에 하나가 실제로 그립의 속도를 다운시킴으로써 헤드의 속도를 최대한 증가시킨다. 이 부분에 대해 저희의 이 속도 분석 화면에서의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이중진자 이론을 상당히 좀 잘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큰 봉이 이렇게 내려가다가 어느 순간 멈추게 되면 이 뒷 앞쪽 끝에 있는 봉은 좀 더 강력한 힘을 낸다라는 게 이제 이중진자 이론의 핵심인데요. 저희가 다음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 일반적인 저희가 아마추어 골퍼들이 저희의 그 속도 분석 화면에서의 측정값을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사례로서 한번 공부를 하고자 하는 건데요. 가장 빠른 속도는 이 화살표로 저희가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속도가 빨랐던 지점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 Natural uncork이 31.2라는 수치를 나타내고 있다. 말씀드린 대로 그립에서의 가장 빨랐던 부분과 임팩트 순간의 그 차이가 한 30% 정도가 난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밑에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은요, 그립 스피드가 잘 증가를 하다가 natural uncork 포인트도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헤드의 스피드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죠. 근데 보시게 되면 가장 높은 수치가 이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가 헤드의 속도는 가장 높은 수치가 당연히 임팩트 순간에 나와야 되는데요. 보시게 되면 임팩트 순간이 아니라 임팩트 순간 전에 가장 높은 수치가 나왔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 원인을 보면, 자, 그립의 속도가 증가를 하다가 감소를 시켰습니다. 감소를 시켰는데 쭉 감소시켜서 임팩트 순간까지 감소를 시켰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임팩트 순간 전에 그립에 힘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립의 속도가 살짝 높아지는 순간 바로 최고 속도가 이쪽까지 끌고 오지 못하고 이 부분은 다시 속도가 떨어지는 이런 현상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마 이걸 들으신 레슨 프로 여러분들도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강의를 하실 때 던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라는 말씀을 많이 하실 겁니다. 왜 그랬냐? 실제로 저희가 이 왜 던지는지에 대한 설명을 그동안 말로밖에 못했다 그러면 저희 엠트레이서는 그거에 대한 수치를 정확하게 수치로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던졌는데 임팩트 순간 전에 그립에 힘이 딱 들어가는 순간 아마 지금처럼 속도가 끝까지 전달되지 못하고 그 전에 최고 속도를 찍고 다시 속도가 다시 감소하는 그런 속도의 변화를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더 높은 스피드를 내지 못하니까 힘을 당연히 더 전달을 하지 못하겠죠. 오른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힘은 끝까지 임팩트 순간까지 전달을 했습니다. 물론 요건 아이언이고 이제 옆에 건 이제 드라이버 샷이다 보니까 속도 차이가 좀 나는데요. 실제로 이 골퍼는 natural uncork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 <clears throat> 실제로 같은 헤드 속도와 그립 속도가 같이 증가를 하다가 임팩트 순간 바로 직전에 힘을 뺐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본능적으로 모든 골퍼들은 공에 맞기 전에 대부분 힘을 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스윙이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공에 맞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은 다 임팩트 순간에 어느 정도 빼는데 그걸 어느 정도 빨리 빼고 그 힘을 어느 정도 더 증가시켜서 임팩트까지 가져가느냐. 이것이 바로 속도 분석 화면이 의미하는 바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속도 분석을 엠트레이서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측정을 하다 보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프로, 그러니까 남자 프로의 경우는 이 natural uncork의 수치가 대부분 한 40% 이상 값을 저희가 갖게 되고요. 아마추어, 그러니까 아주 초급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10% 이상 낼 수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힘을 빼는 훈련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거꾸로 이제 중급자 정도가 한 10에서 한 30% 정도의 값을 대부분 나타내고 있고요. 여자 프로의 경우는 한 25% 이상의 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스윙 혹은 아마추어 골퍼들의 스윙의 측정 값을 한번 보시고 이 natural uncork 포인트가 얼마나 높은지 낮은지 그리고 힘을 잘 빼고 있는지 아닌지를 레슨 프로 여러분들께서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충분히 팁으로서 전달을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 힘을 빼는 방법 혹은 힘을 끌고 오는 lagging까지 어떻게 끌고 올 수 있냐에 대한 방법들은 당연히 지금 이 동영상을 들으시는 레슨 프로 여러분들께서 자신만의 노하우로 자신들의 수강생 또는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내용을 전달해 주시면 아마 엠트레이서와 접목된 좋은 레슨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